관광대국 싱가포르이 자랑하는 또 하나의 관광 자원이 있다. 바로 센토사 섬이다. 본토와 케이블카로 연결되는 싱가폴 앞의 작은 섬인 센토사 섬. 싱가폴 정부가 관광 산업을 위해 마리나베이 센주와 함께 자금을 유치 개발한 곳이다. 이 섬은 특히. 유니버셜 스튜디오를 개장, 많은 외국인 관광객들을 불러 모으고 있다. 그 중에서 가장 각광을 받는 곳. 바로 언더워터 월드다. 지난 1991년 개장한 언더워터 월드. 3년 전 이곳으로 확장 이전했다. 해양 수족관을 설치해 다양한 해양 생물들을 전시하고 있는 언더워터 월드 역시 수많은 관람객들을 불러모으고 있다. 그런데 이곳에서 가장 유명한 스타는 따로 있다. 바로 분홍 돌고래다. 돌고래 쇼가 펼쳐지는 곳. 이곳에서는 국제 멸종 위기종인 분홍 돌고래 쇼를 관람할 수 있다. Uh, the d o p i n our dolphin is Indo-Pacific humpback dolphin is a pink dolphin, and we can find it at the ocean area, somewhere around China. That's i g h yeah. And when they're born, they were in g r a y color. When they get older, they will just change into pink. So which one is more pink? That means how old is he? 드디어 시작된 희귀 돌고래 쇼. 간단한 공놀이부터 높은 점프까지. 이곳의 돌고래 쇼는 태국에도 지점이 있을 만큼 세계적인 명성을 얻고 있다. 특히 이곳에서는 어린이들이 직접 돌고래와 교감할 수 있는 기회도 주고 있다. 인간과 친화력이 높은 돌고래. 과연. 어떤 특성을 갖고 있을까?